반지름의 길이가 R인 원 모양의 연못에 다음 그림과 같이 폭이 A로 일정한 길이 있습니다. 얘 보이니? 이게 길이야. 오케이, 오케이. 이 길의 한가운데를 지나는 원의 둘레 길이를 L이라고 했어요. 이 길의 넓이, 그치요? AL이라는 두 문자를 사용한 식으로 나타내어라. 이걸 풀어나가는 과정에서 인수분해가 이용이 되다 봅니다. 그럼 선생님하고요. 일단 식을 세우는 것부터 시작을 해볼게요. 얘들아, 식을 어떻게 써야 될까? 넓이는 뭐의 넓이야? 길의 넓이. 자, 길의 넓이는 보시는 것처럼 큰 원의 넓이에서 작은 원의 넓이를 빼주시면 될 것 같아요. 큰 원의 넓이 파이 r제곱, 반지름이요. R과 A를 더한 이게 반지름이 될 거고, 빼기 가운데 뽕 뚫려있는 원의 넓이는 파이, 진짜 반지름이 R이죠? R제곱으로 나타내어 주시면 된다. 얘를 전개하는 과정에서 제곱 마이너스 제곱이 보이고, 일단은 인수분해 시작, 인수분해 출발, 공통인수 파이를 묶어내셔야죠. 그러고 나니 뭐가 남았어? 그죠? R 플러스 A 전체 제곱 마이너스 R의 제곱이 되면서 제마제 어떻게 한다고요? 한 번은 더해주고, 누구랑 누구랑? 한 번은 더해주고, 그죠? 우리 친구들 헷갈리지 말라고. 한 번은 빼줍니다. 누구누구? R 플러스 A와 R을. 그럼 봐봐. R 플러스 A와 R을 한 번 이렇게 더해주고 합차로 전개, 뭡니까? 인수분해 되니까 한 번은 빼줘야 돼. 그죠? 요 계산해 볼게요. 위에 올라갈게요. 그러면 파이 가로하고 뭐가 돼요? R 더하기 A 더하기 R이면 이거 두 개. 2R. 그치요? 플러스 A. 얘는 플러스 마이너스 없어지고 곱하기 A야. 그럼 어떻게 쓰면 좋아? 요 A 앞쪽에다 곱하기 낫겠죠? 해서 정리되어지기를 파이, 뭐 누가 먼저 쓰든 상관없는데 파이 A, A 파이, A 파이, A 파이라고 이렇게 나타낼게요. 얘가 A, 이쪽에 A가 남았고 그 A를 앞에다 그냥 붙여서 쓴 거야. 그러면 우리는 넓이를 이걸로 나타내야 되는데 문제가 되는 게 뭐야? L이 없네. A는 있는데. 그죠? 아, L이 없네, L이. 그럼 L을 어떻게 대신해서 쓸 수 있는 뭔가 필요한 겁니다. 그래서 식 하나가 더 필요한데요. 그 식이 뭐냐면 바로 이 길의 한가운데를 지나는 원의 둘레의 길이 L에 관한 식이 필요하겠네요. 자, 둘레를 찾아봅시다. 원의 둘레는 2파이 R, 2파이 반지름이야. 2파이 반지름은요? 보시는 것처럼 오케이. R에다가 A의 반, 왜 한가운데를 지난다고 했으니 한가운데를 지난다고 했으니 그 반이 될 겁니다. 그러면 반지름은 R에다가 A의 반인 2분의 A를 더해준 것이 반지름이 되겠네요. 그렇다면 자, L은 하고 봅시다. 2파이를 분배 법칙 하시면 2파이 R 더하기 짜잔 짜잔 하면은 A 파이. 여기서 우리는 다시 공통인수 파이로 묶어낼 수가 있죠. L은 한번 더 쓸게요. 파이로 묶어내 묶어내 그럼 2R 플러스 A가 되어지면서 이거 많이 보던 건데 보이니 보이니 어디요 어디요 요 부분에 해당하는 부분이 동일하게 들어가 있어. 그럼 우리는 자 정리합니다. 누구 대신에 요거 파이부터 가로까지 공통된 I 대신에 누굴 집어넣어서 L을 집어넣어서 길의 넓이가 뭐가 되어짐을 A, L이 되어짐을 정말 문자 A, L을 사용해서 나타내는 식 정답 우리 9번에 1번으로 나타낼 수가 있겠구나. 얘를 찾아서 요거 대신에 얘를 집어넣어야 되겠다는 생각 이런 거 쉽지 않거든요. 자, 경험을 쌓는다 라고 생각하시고 풀어내시기 바랍니다. 9번이었고요.